오늘은 개혁주의와 세대주의로 본 요한계시록 강해 12번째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무천년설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신앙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천년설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하나의 사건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대주의는 두 개의 사건으로 보죠. 네. 무천년설은 하나의 사건으로 봅니다. 세대주의는 두 개의 측면, 네, 그렇게 봅니다. 앞에 도표를 보시면은 무천년설이 믿는 바가 왼쪽에 보시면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노란 굵은 선이 밑으로 내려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그리스도의 초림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재림 사이에 어떤 그 일들이 있는가? 하늘에서는 천년 왕국이 이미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서 통치하는 천년 왕국이 하늘에서 펼쳐지고, 또 이 땅에서는 교회를 통해서 교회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 또 그리고 마지막 때 대환란이 또 있게 된다. 이렇게 무천년설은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천년 왕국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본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재림과 함께 불신자와 성도가 다 부활하게 되고 심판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 그래서 이제 그 신자들이 영원한 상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새 예루살렘에서 새하늘 새 땅에서 지내는 역사, 또 그 다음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영원히 지옥에 던져지는, 네, 그런 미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이 전천년설 세대주의자들이 제일 많이 신봉하는 전환란 전천년설을 우리가 본다고 할 것 같으면, 맨 왼쪽에 보시면 십자가 예수님의 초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시대가 있고요. 그리고 빨간 코너에 있는 7년 환란이 있고, 그 다음에 오는 게 천년 왕국입니다. 그리고 보좌가 있죠. 거기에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고, 그 다음에 영원한 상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천년설과 다른 게 무엇이죠? 교회 시대와 오른쪽에는 영원한 상태 시대, 그 가운데 두 개의 7년 환란기와 천년 왕국 땅에서 이루어진 이것이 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뭔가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보셔야 돼요. 네, 잘 보십시오. 자, 위에서 뭐가 내려오죠? 네, 예수님의 재림이 공중재림이 있는 것입니다. 또 잘 보십시오. 아래에서 올라갑니다. 성도들이 공중으로 들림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이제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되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지내게 되고, 7년 환란 끝나고 난 다음에 잘 보십시오. 그 다음에 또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제 그리스도 안에 죽은 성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이 땅으로 재림하는, 네, 그것을 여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세대주의는 이제 전천년설은 천년왕국이 이 땅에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불신자의 부활이 있고 심판이 있고 새하늘 새 땅이 있고 영원한 상태가 있는 것입니다. 이 무천년설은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 전에 이런 사건들이 반드시 발생한다. 그러니까 임박한 재림은 없다. 재림이 정말 언제 올지 모르나 임박한 그런 재림은 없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하시기 전에 이런 사건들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첫째는 이방인들을 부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 시대는 이방인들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방인들을, 많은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그 이방인들의 시대, 그러니까 세계 복음화의 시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그 1900년에 성경이 300개 언어로 전체 혹은 부분 번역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70년 후 1970년에는 무려 1400개 언어로 이렇게 성경이 전체 혹은 부분적으로 번역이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2012년 11월 달에 보니까 성경이 전체로 번역이 된 게 518개 언어로 번역이 됐고요. 부분적으로 이렇게 번역된 것이 보니까 2798개 언어로 그렇게 번역이 돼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신약만 번역이 됐다든가 혹은 뭐 복음서만 번역이 됐다든가 이렇게. 근데 지금 이것이 2012년인데 지금 우리가 2014년에 지금 11월이거든요. 2년 후거든요. 지금 더 많아졌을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세계적으로 지금 강력하게 선포되고 있다. 지금 세계 복음화가 이방인들이 주님 앞에 인도되는 일들이 점점 빨라지고 있다. 이런 것을 보게 될 때 이 무천년설을 믿는 분들도 이 세계 복음화를 보게 될 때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다, 그렇게 대부분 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 보십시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온 세상에 전파되고 나면 그 다음에 끝이 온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천국 복음이 지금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그 다음은 끝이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네. 두 번째는 이제 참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국기를 보시는데요. 네, 이스라엘이 구원받는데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참 이스라엘, 갈라디아서에도 보게 되면 참 이스라엘이 있고 가짜 이스라엘이 있어요. 하나님이 택하신 구원하기 택하시는 이스라엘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자 것들을 돌이키시겠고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말씀했는데 여기에서는 선택받은 참 이스라엘이 다 구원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회개가 또한 예수님 재림하시기 직전에 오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는가? 엄청난 배교가 일어나고 배도하는 일이 일어나고 그 다음엔 대환란이 이 땅에 찾아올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종말로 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큰 환난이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고 이후에도 없으리라. 지난 세기의 사람들은 1차 세계대전을 맞으면서 전에 없던 그런 환난을 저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 성경에 말씀한 큰 환난인가? 아니었었습니다. 그 다음에 더 무서운 2차 세계대전이 왔습니다. 그 큰 환난을 겪으면서 이런 일을 우리가 전에 당한 적이 없다. 바로 이것이 바로 성경에 말씀한 큰 환난인가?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큰 환난이 이전에 없고 앞으로 오지 않을 그런 큰 환난이 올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그러므로 이 세계에 앞으로의 일어날 일들이 결코 녹록하지 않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가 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기사와 이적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말씀이 바로 말세에 일어날, 예수님 재림 전에 일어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벌써 오래전 일입니다. 1556년에 중국의 산시성에서 83만 명이 지진으로 말미암아 죽었습니다. 거의 100만 명이 죽었어요. 지금 지진이 점점 많아지고 더 큰 지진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지금 아프리카의 기근이 얼마나 심합니까? 특별히 한국 사람들도 요새 나서는데, 미국 사람들이나 뭐 이런 서구 사람들은 벌써 오래전부터 가서 아프리카의 이 물, 그 우물 파주는 그 일을 그리스도인들이 특별히 앞장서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프리카에 그 기근이 들고 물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먹을 물이 없으니까 동물 사체가 썩는 그 물까지도 마시는 상황에서 거기에서 병이 번지니까 에볼라 같은 거 보세요. 네, 또 저 에이즈 같은 거 보세요. 다 아프리카에서 나온 것들 아닙니까? 네, 기근이 아주 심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지금 2차 세계대전에 그 폴란드의 수도 이 바르샤바의 그 이 깨진 모습을 보십시오. 아주 폐허가 된 그냥 그 건물 이 프레임만 남아 있는, 네, 그 골조만 남아 있는 여러분 그런 그 처참한 모습을 보시지 않습니까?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꼬리를 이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유엔이 아무리 열심히 하고 우리 반기문 총장이 열심히 일하시는 거 참 감사한데 박수를 쳐드리고 싶은 건데, 그렇게 아무리 일한다고 해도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계속 끊임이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 끝났는가 하면 그 다음번에 또 다른 일이 터지게 되고, 아이시스 지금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는데 아이시스가 끝나고 그러면 또 다음 무엇이 또 튀어나오고 점점 점점 이제 우리가 자꾸만 더 두려워하게 되는 것은 이 사람들의 이런 그 무기가 점점 더 사유화되고 또 이 적은 사람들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기술이 발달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생물학 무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원자 무기, 원자탄처럼 그렇게 무서운 그런 시기가 되고 있는데요. 네, 점점 더 어려운 때를 우리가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 말씀 드렸습니다. 짐 콜린스라고 하는 경영학자가 한 말인데 흥미로워요. 우리 조선일보 기자를 만나서 대뜸 하는 말이 뭐냐면, 지난 세기 이 미국과 같은 이런 선진국들은 전에 없는 평안과 안정을 누렸습니다. 다시는 앞으로 그런 때가 오지 않을 겁니다. 아주 이렇게 단호하게 경영학자가 <laughs> 네, 그런 말을 하면서 이 조선일보 기자 눈을 아주 오랫동안 응시하더랍니다. 여러분, 뭐 경영학자의 말 정도지만은 성경의 말씀 보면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놀라운 사탄의 기적들과, 그러니까 여러분 기적들 일어날 때 여러분 결코 거기에 대해서 미혹되지 마십시오. 사탄이 많은 기적들을, 많은 이런 그 wonders, 많은 우리가 볼 땐 정말 어떻게 저런 일이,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늘의 징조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무천년설을 믿는 분들은 예수님의 재림은 세상 끝날에 있지만 그날과 그 시를 사람들이 아는 사람이 있나요? 아무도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알 수 없나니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만 아신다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나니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왜 모르시겠어요? 예수님의 신성으로는 예수님이 아시죠. 그럼에도 예수님도 거기에 포함시켜서 나도 모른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모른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인성으로도 예수님 모르세요? 예수님의 신성으로 아시죠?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 내가 다시 오는 날은 아무도 모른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나서서 언제 온다 그런 얘기하면 그건 이단입니다. 네, 그건 뭐 보나마나예요. 지금 이만희 씨 같은 사람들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또 저 뭐 통일교에 있었던 그 누굽니까? 문선명 같은 사람들. 네, 또 지금 뭐 또 안상홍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또 무슨 뭐 JMS인가 뭐 정명석 같은 이런 사람들은 이게 다 가짜들입니다. 이게 다 속이는 자들입니다. 이게 다 배도자들입니다. 이게 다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사탄의 일꾼들입니다. 아무도 모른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그 날짜 얘기하고 그 시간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 보면요, 멀찍이 피해 가십시오. 네. 이 사람들은 사탄이 보낸 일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예수님이 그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실 때는 예수님은 문자적 사건으로 온다고 이렇게 무천년설을 믿는 분들이 개혁교회가 그렇게 믿는데, 네, 그렇게 믿습니다. 문자적으로 믿어요. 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승천하신 모습대로 신체적으로 오신다. 또 가시적으로 우리가 눈에 보이게 오신다. 또 듣게 오시죠. 네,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소리와, 네, 그렇게 오시게 됩니다.
세대주의는 교회 시대 다음에 천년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 다음에 영원한 상태가 온다 이렇게 보는데요. 무천년설은 교회 시대 영원한 상태 전에 있는 이 사이에 있는 이 천년왕국은 이 땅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봅니까? 무천년설은 교회 시대, 그 다음에는 부활과 심판, 그 다음엔 영원한 상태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은 무천년설에서는 하나의 사건으로 봅니다. 한 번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세대주의는 두 개의 사건으로 봅니다. 예수님 먼저 공중 재림하시고 성도들이 들림받고, 네, 그 다음에 죽은 성도들의 몸도 다 부활하고 살아있는 성도들은 그대로 뭐 부활할 것도 없죠. 살아있으니까 그냥 다 들림받고, 네. 그 다음에 7년 지난 7년 환란 후, 그 다음에 이제 지상재림이 그때 있고, 두 개의 사건으로 이렇게 보는데 무천년설은 하나의 사건으로 본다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 전에 특정한 사건들이 발생한다. 그래서 임박한 재림은 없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 사건들은 무엇인가? 이방인들을 부르십니다. 참 이스라엘들을 하나님께서 대거 구원하십니다. 또 엄청난 배교와 대환란이 이 세상에 있을 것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기사와 이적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문자적으로 오시고 신체적 사건으로 오시고 가시적으로 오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교회 시대 그리고 천년왕국, 영원한 상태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니라 천년왕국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교회 시대 동안에 이루어진다. 그래서 교회 시대, 그 다음은 부활 심판, 영원한 상태. 네. 부활 심판은 굉장히 짧겠죠. 네. 순식간에 부활하고 또 짧은 시간 동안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상태로 들어가게 된다. 이게 무천년설이 믿는 종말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개혁주의와 세대주의로 본 요한계시록 강의 12번째 메시지를 마치겠습니다. 21church.com과 youtube.com 또 원하시면 들어가셔서 나머지 메시지들을 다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